자, 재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고무줄로 벨트를 처리할 거고, 시접은 사방 1cm, 그 다음에 위에 밴드 부분은 고무줄 넓이를 이용해서 시접을 접지 않고 시접과 함께 고무줄을 오버록 치기 위해서 고무줄을 넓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고무줄이 3cm면 3cm, 밴드가 4cm면 4cm 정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고무줄을 4cm를 했으니까 여기를 4cm를 주었습니다. 자, 밑단은 필요한 만큼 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반적으로 5cm를 줘서 여기에도 고무줄 4cm짜리를 넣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시접은 사방 1cm고, 여기에는 1cm를 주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장식적으로라도 여기 부분에 지퍼 부분을 장식으로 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앞에가 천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머니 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주머니 뚜껑이 있는데, 뚜껑은 6cm 넓이로 해서 시접을 위에 1.5, 양옆에 1cm, 그 다음에 골로 재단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오버록을 안 쳤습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감 위에 건빵 주머니처럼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앞에 맞주름이 들어가 있는 상태 줄 거고, 그 다음에 위에 3cm를 줘서 여기를 장식으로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시접을 1cm를 접어서 상침을 할 겁니다. 자, 오버록은 옆 주머니감을 이쪽 쳐줬고요. 그 다음에 옆선, 중심, 밑단까지 오버록을 다 처리하였습니다. 자, 뒷판도 마찬가지 오버록까지 다 처리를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고무줄은 밑에는 21cm로 해서 여기를 박아서 밑단을 밴드를 처리를 하려고 잘라놨고요. 허리 밴드는 본인들 허리 사이즈에 맞춰서 거기에 한 4에서 5cm 정도 짧게 해서, 만약에 허리가 68이면 얘는 64나 63 이 정도로 해서 좀 짧게 하셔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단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봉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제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머니를 처음에 주머니를 겉에서 3cm를 박아서 맞주름을 넣어줄 겁니다. 중간에. 그래서 이 장식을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시접을 1cm를 접고 내가 위에 3cm를 접어서 위에 상침을 해주시고 여기에 주머니 위치에 달아줄 건데, 주머니 위치가 옆선 중간에, 앞판과 뒷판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옆선을 먼저 연결을 합니다. 옆선을 연결해서 뭐 장식적으로 스티치를 때려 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주머니를 달 겁니다. 자, 뚜껑은 얘를 반으로 접어서 1cm, 1cm를 박아서 뒤집어 놓으신 다음에 주머니 위치를 위에서 박아서 아래로 내려주시고, 나중에 다 만드신 다음에 여기에 도트 단추를 달아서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그 다음에 옆선이 연결이 돼서 주머니까지 완성이 되었다면 가랭이 부분하고 밑 부분을 순서적으로 박을 거고, 그 다음에 고무줄을 연결해서 한 번에 오버록을 같이 치는 걸 보여드릴 거고, 거기에 박음질을 할 겁니다. 자, 밑단은 통으로 된 다음에 위에는 고무줄을 한 번에 쳐서 박았다면 밑에는 통로를 해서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통로를 만들어서 통로에서 들어가면서 봉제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거 팬츠라는 걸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